오늘 요나서 4장 1절로 11절 말씀의 제목은 분노하는 요나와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런 제목입니다. 니느웨 성은 이방 민족이고 하나님 앞에 죄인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 성에 가서 40일 후에 이 성읍이 멸망한다 전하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니느웨 성 주민들이 회개하면은 하나님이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셔서 멸망치 않게 해주실 것이라는 그 의구심이 들어서 니느웨 가서 전하기를 거절하고 다시스로 도망갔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은혜가 많으시기 때문에 저 죄인들 니느웨 몹쓸 니느웨 성이 멸망시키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붙들어 가지고서 강제로 도망가는 배에다 풍랑을 내려서 죽을 지경이 되게 한 다음에 요나가 바닷물 속에 던져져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3일 동안 기도하며 간신히 살려내서 니느웨에 가서 전하게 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니느웨 성 사람들이 다 죄를 뒤집어쓰고 회개하며 악한 짓을 다 돌이키니까 왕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이 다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돌이켜요. 거기 보면은 10절에 거기 3장 10절에 9절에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리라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재앙을 내리지 않은 거예요. 그 니느웨 성에 가서 40일 후에 니느웨가 멸망한다 이렇게 전했던 요나가 화가 난 거예요. 분노를 해요. 내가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인 줄 알고서 다시스로 갔는데 왜 나를 잡아다가 이런 얘기를 해서 니느웨 성 사람들이 회개해서 다시 벌을 받지 않게 하십니까? 이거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 4장 1절에 보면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하나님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여 싸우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입 안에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하나님은 그 죄인들을 갖다 살려두는 게 마땅치 않다는 거예요, 요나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라는 것도 내가 안 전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가서 전했더니만 마침내 하나님은 뜻을 돌이켜서 재앙 내리는 걸 거두시지 않았습니까? 이거 안 됩니다, 이거. 그 니느웨 사람들은 다 죽어 마땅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3절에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겠사나이다. 이제 죽여달라는 거예요. 이제 차라리 난 죽겠습니다. 이게. <laughs> 아, 참나. 하나님한테 떼거지를 써도 유분수지. 아니, 자기 뜻대로 사는 거예요. 이건 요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돼요? 자기 뜻대로 살아야 돼요? 예? 어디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세요? 지금 자기 뜻대로 살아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요? <laughs> 요나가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왜 그 니느웨 사람 죽어 마땅한 사람 왜 살립니까 도대체? 차라리 날 죽여달라고. 내가 니느웨 사람이 사는 거 보니까 이제 꼴 보기 싫어서 이제 난 못 살겠습니다. 난 죽여달라고. 아, 요나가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자기 뜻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뜻은 저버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뜻대로 가는 게 하나님 마음이지. 하나님 뜻대로 하니까 차라리 날 죽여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그 밑에 보면 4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laughs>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옳아요, 글라요? 요나가 성내는 게 옳아요, 글러요? 그러죠. <laughs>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laughs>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은 자기가 자기 마음에 안 맞아도 따라가야 돼요. 근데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다시스로 도망가기도 하고 또 붙잡아 넣어서 또 복음을 전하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또 회개해서 또 바로 고쳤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재앙을 거두었어요. 거뒀더니만 요나가 화가 바짝 난 거예요. 분노가 나서. 하나님, 내가 이러실 줄 알고 다시스로 도망갔는데 왜 날 붙잡아다가 또 복음 전해서 다시 회개시켜서 살리십니까? 차라리 날 죽여주십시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가 그렇게 성내는 것이 옳으냐? <laughs> 그렇게 책망하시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우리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 원망해요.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네가 나 원망하는 것이 옳으냐? 책망하시는 거예요.
요나는 한술 더 떠서 니느웨 성 동쪽에다가 초막을 짓고 거기서 니느웨 성이 어떻게 되나 그걸 구경하는 거예요, 지금. 5절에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 보려고 그 그늘 아래 앉았더니, 하나님이 이제 니느웨 성을 당신의 말씀대로 멸망시키나 아니면 안 시키나 그늘에 앉아서 구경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행동을 갖다가 지금 감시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당신이 일구이연 남아 이런 중천금 일구이연 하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니까 당신이 40일 후에 멸망시킨다고 그랬으니까 멸망시키겠지. 암만 나한텐 그래도. 그러고서 그늘에 앉아서 떡하니 지금 하나님이 어쩌나 저쩌나 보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저기 좀 살려주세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떼약볕 밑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엎드려 구해야지. 저 멀찌감치 뒤에 앉아가지고서 그늘에 턱하니 앉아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 좀 구경하는 거예요. 옳은 행동이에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내가 그늘에 앉아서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목마른 자는 하나님께 나아가 구해라. 그러면 생수를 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나가는 거지. 나는 가만히 그늘에 앉아서 하나님 구경하는 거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세상의 그늘에 앉아가지고서 하나님 하는 걸 구경하는 거예요. 구경꾼으로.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참 수고 많으십니다. 저도 하나님과 동행하겠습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부인하고 하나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이 신앙이 돼야 되는데 거꾸로 자기는 그늘에 앉아서 하나님이 어쩌나 보자. 자꾸 그러시면 나 죽습니다. 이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네가 그런 말 하는 게 옳으냐 그러시면서 그 책망했지만 요나는 자기 중심적으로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그늘에 앉아가지고서. 베드로가 예수님 신문할 때 저 구경꾼으로 저 뒤에 불 쬐면서 구경했죠? 그랬어요? 거기 초자들이 당신도 저 예수하고 한 페이지 그러니까 아니라고 나는 저 사람 모른다고 그러잖아요. 손을 절레절레 흔들면서 부인하잖아요. 똑같아요, 요나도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은 박넝쿨로 교훈하시는 거예요. 거기 보면 6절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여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다. 하나님이 요나가 그 그늘에 앉아서 하는데 이제 해가 뭐 밤낮 그늘이 있는 게 아니니까 동편에서 떠서 남편으로 갔다가 서편으로 이렇게 지는데 처음에는 그늘에 앉았지만 나중에는 이 그늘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박넝쿨을 키워가지고서 쫙 박넝쿨이 요나를 가리게 했어요. 그러니까 요나가 아이고 그러면 좋지. 하나님이 날 그렇게 하시는구나 박넝쿨로. 기뻐하는 거예요. 기뻐는 했지만 감사하진 않았어요. 하나님이 복 주실 때 기뻐는 하지만 감사하지 않아요. 나 복 받아서 기쁘다 거기까지는 해요. 그런데 감사하진 않아요. 요나가 그 모양이에요. 기뻐만 한 거야. 아이고 하나님이 그러면 그렇지. 내가 이렇게 더운데 박넝쿨로 이렇게 가려주셨구나. 이렇게 감사하게 생각하진 않고 기뻐만 한 거야. 아이고 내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대우를 받는구나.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자연은총, 특별은총, 여러 은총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 은혜 받는 건 좋고 기뻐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감사하는 면에서는 요나하고 똑같아요. 그럴 때가 많다고 우리가. 자기 중심이고 자기 욕심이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도 원망해요. 근데 그 다음날 하나님이 벌레가 박넝쿨을 먹게 해서 박넝쿨이 시들게 만들어요. 7절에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8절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그 다음날, 그 전날은 박넝쿨이 있어서 기뻐했는데 그 다음날 하나님이 박넝쿨을 갖다가 이 해충이 그걸 먹게 해가지고서 시들어버려요. 거기 뭐 니느웨가 얼마나 뜨거운지 이름 말할 수가 없어요. 거기 사막 지역이라 굉장히 뜨겁다고. 쩔쩔 끓는데 뭐 요나가 막 햇빛에 일사광선이 너무 심해가지고서 죽을 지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 차라리 죽겠습니다. 죽는 게 낫겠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9절에 다 같이 읽읍시다. 9절, 10절, 11절, 9절, 10절, 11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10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라. 하나님 말씀이 그게 네가 그 박넝쿨을 그렇게 아끼느냐. 하루 아침에 났다가 그 다음날 죽어버린 그 박넝쿨도 네가 그렇게 아끼냐. 그러나 이 니느웨 성에는 좌우를 분별 못하는 어린아이만 12만 명이다. 12만 명이고 가축도 많은데 그러면 거기 어른 남녀노소 다 하면 얼마나 많겠냐. 너희가 박넝쿨 하나도 그렇게 아꼈는데 그거 없어졌다고 네가 죽겠다고 그러는데 이 큰 니느웨 성읍에는 좌우를 분별 못하는 어린아이만 해도 12만 명이고 가축도 많고 그런데 내가 어찌 그것을 아끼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한 영혼 생명 살리는 것도 그렇게 기뻐하시고 그러는데 그게 어린아이만 12만 명이다 이거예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그걸 아끼는 것을 왜 네가 나를 갖다 책망하네. 넌 박넝쿨 하룻밤 하루살이 박넝쿨도 넌 아끼지 않느냐. 어? 그거 없어지니까 네가 죽겠다고까지 하면서 네 생각은 그렇게 하면서 그 많은 생명이 죽어가는 건 왜 넌 아깝게 생각하지 않느냐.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요나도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근데 요나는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 그늘진 거 피하기만 해도 기뻐했어요. 그것만 생각했지 하나님의 마음은 일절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생명을 사랑하세요. 네가 받은 은혜를 그 많은 사람들에게 가서 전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지금. 요한복음 12장 20절에, 로마서 12장 20절.
사랑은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 여리고로 내려가다 강도 만나 쓰러진 그 사람을 제사장이나 레위인은 그냥 피해서 가요. 왜 피해 가느냐? 꼴 보기 싫다 이거지. 그리고 그걸 살리다가 자기도 강도한테 당할까 봐 겁나는 거예요. 근데 선한 사마리아인은 어느 다른 길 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쫓아가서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상처 싸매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에 데려와서 밤새 치료해주고 그 다음날 2데나리온을 주면서 주막 주인한테 이 환자를 치료해 주시오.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와서 갚으리이다. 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제사장이나 레위인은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요. 겉으로만 믿는 척했지. 사랑은 말과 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김수환 추기경이 10가지 중요한 교훈을 남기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사랑을 해라. 내가 머리로만 사랑을 했는데 그 사랑이 가슴까지 내려오는데 70년 걸렸다. 진정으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해라. 그 사랑이 이 사랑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것은 내 마음에서 하는 거지 내 머리로 하는 거 아니다 이게. 영으로 하는 거예요. 영으로. 영적인 사랑. 영의 소리는 이 마음의 소리예요. 이 머리에서 나오는 소리는 그거는 혼의 소리입니다. 혼의 소리. 육신적인 소리예요. 머리에서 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내 마음속 깊은 데서 가슴속에서부터 이 사랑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사랑이에요. 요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다시스로 도망하고 또 불러다가 또 붙잡혀서 징계해서 불러다가 놓아서 니느웨한테 전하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니까 하나님이 그걸 또 용서해 주니까 그것도 원망하는 거예요 또. 응? 내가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라 내가 다시스로 도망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정말로 아닌 게 아니라 정말로 그렇게 하시니 내가 차라리 날 죽여달라 그런 거야. 이런 몹쓸 요나 같은 거예요.
요나는 우리를 표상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따라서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머리로 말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가슴으로 내 속에 있는 이 영혼으로 사랑하는 우리 믿음이 다 돼야 되겠습니다. 원수를 진정으로 사랑해야 하는 거예요. 원수까지. 이웃 사랑하고. 우리 교회도 정말 사랑하는 교회, 서로 돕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다 생각이 다르고 살아온 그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생각이 달라요. 너무 현실적인 그 의견의 차이가 때문에 좀 미워할 수가 있는데 그런 거 우리는 다 집어치고 우리는 영으로 생명 살리는 일에 우리가 다 힘을 쏟아서 하나님 뜻을 따라가는, 자기 뜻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만 나가는 저희 믿음들이 다 되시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나는 하나님에게 분노하며 자기 중심으로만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요나를 사랑하셔서 물고기 뱃속에서도 기도시키시고 죽이지 아니하시고 또 니느웨 사람을 다 건져주시고 요나도 교훈을 주사 박넝쿨로 교훈하시고 책망하시며 이렇게 아름다운 말로 교훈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이 귀한 말씀으로 늘 권면하시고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요나처럼 자기중심 이기주의적으로 나가는 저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스스로가 부인되며 하나님의 뜻대로 많은 생명을 살려나가는 저희 믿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